날씨가 조금씩 쌀쌀해지면서 헤드폰을 꺼내서 다시 착용하시는 분들이 길거리에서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는 헤드폰을 끼면 약간은 덕후 같은 감성이었지만 요즘은 인싸들의 아이템 그리고 연예인들까지도 하나의 패션 아이템으로 많이들 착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헤드폰의 시대를 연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소니의 대표적인 헤드폰 마크4와 마크5의 장기간 사용 후 비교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어떨지, 그리고 잘생긴 연예인들이 아닌 얼굴이 큰 일반인들이 착용했을 때의 착용샷과 느낌은 어땠을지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제가 에어팟 맥스, 보스 QC45 등 쟁쟁한 경쟁 상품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소니의 제품인 마크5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조금 단순한데 마크4의 사운드와 노이즈 캔슬링 그리고 착용감과 편의성까지 만족감이 너무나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실패 없는 선택을 하고 싶어서 마크5를 구매했었는데요. 확실히 제품에 대한 만족감이 뛰어나면 다음 세대 그리고 또 다음 세대 제품이 출시했을 때 조금 더 긍정적인 시선으로 제품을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제품도 높은 만족감을 줬을지 이전 세대와 비교를 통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건 바로 디자인입니다. 헤드폰을 바깥에서 사용하는 건 저는 왠지 모르게 살짝 부끄럽지만 요즘엔 많은 분들이 헤드폰을 바깥에서도 당당하게 착용을 하시기 때문에 디자인이 하나의 셀링 포인트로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그런 면에서 소니 헤드폰을 바라보면 전체적으로 부담감이 없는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착용을 해서 눈에 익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타 제품 대비 작은 로고와 미니멀한 디자인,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색상 조합도 한 몫을 하는 것 같은데요. 비슷하지만 다른 두 제품, 이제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크5를 보면 전작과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두꺼운 선이나 굴곡이 줄어들고 마이크도 숨겨놓아서 훨씬 더 미니멀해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길이 조절하는 부분도 바뀌었는데요. 마크4가 이렇게 소리가 나고 살짝 뻑뻑한 반면에 마크5는 훨씬 더 부드럽고 길이 조절하는 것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디자인에서 만족스럽게 바뀐 점 한 가지는 헤드폰의 회전 방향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인데요. 이럴 경우 착용을 했을 때 귀 뒤쪽이 앞에 부분보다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더 탄탄하게 받쳐줘 마크5의 착용감과 밀착력이 더 좋게 바뀌었습니다. 현실적인 착용샷은 제가 얼굴이 커서 헤드폰이 잘 어울리는 타입은 아니지만 대두들을 대표해서 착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만 봤을 때는 마크5가 압도적으로 예뻐 보였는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개인적으로 마크4가 더 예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는 마크5의 뾰족한 뿔이 나와 있어서 헤드폰과 머리 사이가 뜨기 때문에 더욱더 요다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얼굴이 작으신 분들은 이것저것 어떤 제품이든 다 잘 어울리시겠지만 제가 착용을 했을 때는 마크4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건 100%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두 제품의 현실적인 핏은 이 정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판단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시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 다음은 중요한 포인트죠. 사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크4가 음질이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요. 마크5에 대해서는 은근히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마크4보다 마크5가 조금 더 좋게 느껴졌는데요. 드라이버의 크기가 40mm에서 30mm로 줄어들어서 저음부가 약해진 느낌이 있긴 하지만 마크5의 소리가 조금 더 선명하고 플랫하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들어도 편안하고 부담이 없는 느낌이어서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까웠는데요. 반면에 마크4는 풍부하고 강한 저음과 확실히 붕붕 울리는 사운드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사람들이 취향에 따라 조금씩 갈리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헤드폰을 통해 음악을 들을 땐 조금 더 편안한 부담 없는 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크5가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실 이 두 제품의 소리 차이를 녹음을 해서 들려드리고 싶지만 여러분이 듣고 있는 스피커, 이어폰에 따라서 오히려 더 정확하게 소리를 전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소리가 진짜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청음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마크4가 조금 더 취향이 있는 개성파 사운드라면 마크5는 좀 더 플랫하고 편안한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마크4는 빵빵 터지는 음악, EDM, 힙합 이런 것들을 들을 때 조금 더 좋고, 마크5는 클래식이나 보컬 그리고 약간은 플랫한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취향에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소리가 어떤 게 더 좋냐 이런 것보다는 둘 다 좋은데 약간 취향이 갈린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두 제품의 달라진 점 7가지 빠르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게 254g에서 250g으로 약 4g 줄어들었습니다. 작은 차이지만 장시간 사용했을 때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느껴지는 무게 차이입니다. 두 번째는 충전 시간인데요. 마크5는 3분 충전으로 무려 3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마크4는 10분 충전으로 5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속도 면에서는 굉장히 개선이 된 것 같고 실제로 헤드폰을 충전을 하나도 안 해놓으면은 집에서 들고 나가길 포기했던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거는 정말 짧은 시간만 충전을 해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사용 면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완충을 했을 때 연속 사용 시간은 동일하게 30시간입니다. 세 번째는 착용감입니다. ear cap이 안쪽이 조금 더 넓어졌고 바뀐 디자인으로 인해 착용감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사운드는 호불호가 갈릴지언정 이 착용감만큼은 마크5가 확실히 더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관 방식인데 기존엔 이렇게 폴딩 형태였다면 마크5는 폴딩이 되지 않고 에어팟 맥스와 동일한 보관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이 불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실제로 휴대할 땐 크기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드라이버 사이즈가 40mm에서 30mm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사운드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고 저 역시도 체감이 되긴 했는데 그렇다고 마크5의 사운드가 나쁘거나 저음부가 확 죽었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이크의 개수가 4개에서 8개로 증가하면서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크게 체감되지 않았고 원래도 좋았던 마크4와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통화 품질의 개선인데 이건 확실히 더 좋아졌습니다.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마크5의 통화 사운드를 녹음해서 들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마크4에 비해서 조금 더 선명하게 목소리가 들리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크4의 통화 사운드를 바로 들려드리면 확실히 마크5에 비해서 조금 먹먹한 사운드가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통화 품질은 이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화 품질까지 들어봤으니 총 정리를 하자면요. 마크4는 최저가가 약 38만원, 마크5의 최저가는 현재 약 43만원 정도인데요. 가격 차이는 5만원 정도 나고 있습니다. 마크5가 초반에 출시를 했을 때는 가격 차이가 꽤나 났기 때문에 오히려 마크4가 훨씬 더 가성비가 좋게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솔직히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신제품인 마크5를 추천드립니다. 뛰어나진 착용감과 더 좋아진 통화 품질, 더 깔끔해진 디자인, 이 세 가지만 하더라도 충분히 5만원 이상의 값어치는 하는 것 같으며 사운드는 마크4와 마크5가 취향이 갈린다 뿐이지 두 제품 모두 가격 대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진 제품이라 사운드는 대부분 만족하실 것 같고, 그렇다면 저는 전자기기는 무조건 최신 기기를 조금 더 선호하는 입장이라 더욱더 마크5를 추천드리는 입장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리뷰가 궁금한 제품들 또는 비교가 필요한 제품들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남겨주신 고마운 댓글들 소개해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이런 댓글들은 콘텐츠 제작에 너무나 힘이 됩니다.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합니다.